이게 뭐지? 어? 이 벽 꽤 약해 보여. 이 바위 깎아볼까? 뭔 말이야? 발 디딜 곳을 만들 수 있을지도 몰라. 바위를 깎는다고? 오! 우와. 일단 뭔가 생겼네요. 오! 뭐지? 여긴 우물 안에 이런 공간이 있었나? 불가능해. 그래도 혹시 지상으로 통해 있을지도 몰라. 조금 돌아다녀 보자. 아무튼 예, 우물 안에 희한한 게 있네요. 오! 이, 이 소리는 그 녀석? 이런 곳까지 온 거야? 또 도망쳐야 해. 야, 이런 씨. 아니 이거 욕한다니까. 잘 들어봐요. 이거 욕하고 있어 나를. 아 이거 하, 방송이라서 이거 얘기 못하겠고 좀 심한 욕하는데 얘. 어머, 다 욕으로 들리는데 이거 말하는 거? 일단은 뭐, 어, 일단은 길이 하나니까 가는 건 굉장히 쉽네요. 아, 끝난 게 아니었어 근데. 이 번 저장하고요. 오! 좆됐다. 나 죽는 걸로. 어! 아! 안 돼! 아! 큰일났다! 일 번 저장 어디까지 했지? 아, 이런 제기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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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잘해야 되구나, 이것도. 하... 이 번 저장해놓고 삼 번 나눠 저장해야 돼, 이거.
아, 이거 듣기 싫다. 무섭다기보단 진짜 하, 기분이 나쁘네요. 예, 욕처럼 들린다니까요. 이거 진짜 심한 욕으로 들려요, 나한테는. 욕이 맞는 것 같은데? 한국어 아니에요? 하, 근데 욕으로 들려. 사 번 저장해두고요. 하, 길다 길어. 야, 이거 어, 혹시 모르니까 일 번에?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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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아까 처음 거긴데? 오! 뭐지? 뭐죠? 왠지 걔 다카무라 씨? 느낌이 남자인 것 같은데 걔? 아닌가? 흐. 미, 미우라 씨? 맞네요. 게, 괜찮으신가요? 다카무라 씨? 지금 밧줄을 내려줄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봐, 이거 얘, 얘 나쁜 놈 맞다니까. 어떻게 여기 있는 줄 알아, 니가. 안 그래요? 괜찮으신가요? 다카무라 씨? 다친 곳은 없는 것 같지만 어쨌든 병원에 가봅시다. 마음대로 정원에서 들어와, 정원에서 들어와서 죄송합니다. 벨을 눌러도 대답이 없길래 여기까지 들어와 버렸습니다. 얘 나쁜 놈 맞다니까. 다카무라 씨? 아닌가? 헉! 어, 뭐야? 다, 다카무라 씨, 왜 그러시나요?
이, 이제 싫어. 이런 거 싫어. 안녕하세요. 빙양님. 돌아가고 싶어. 돌아가고 싶어. 어? 나쁜 놈 아닌가? 나쁜 놈으로 봤는데? 괴물? 이 집에 정말 괴물이 있나요? 정말로요? 이 집에 이사 온 첫날부터 다른 사람한테도 동물한테도 보이지 않는 것들이 집요하게 절 쫓아왔어요. 아까도 우물 동굴에서 계속 쫓고 쫓기다가 겨우 빠져나와서 기절했죠. 게, 게다가 괴물뿐만이 아니라 수도꼭지나 팩스에서 머리카락이 나오거나 피아노가 혼자 쳐지거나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 이제 싫어요. 무서워서 어쩔 줄 모르겠어요. 갑작스러워서 믿기 힘드네요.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좀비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그냥 시시한 거짓말 같은 게 아니에요. 그, 그런가요? 괴물이라. 괴물이 아니라 야생동물 같은 것일지도. 어쨌든 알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서 묵고 가세요. 저희 집에서 묵고 가세요? 저희 집? 그래? 네? 그, 그래도 괜찮을까요? 어, 나 아직 근데 저는 오 년 정도 여기에서 살아왔습니다만 저희 집에서 그런 괴물 같은 게 나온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이라면 안전해요. 안전한가? 다카무라 씨가 저희 집에서 자는 동안 제가 이 집을 가끔 보러 올게요. 이상한 게 나오면 때려 눕힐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남자 자존심이고 핵존심이고. 그, 그래도 힘들지 않, 않아요? 그쯤이야 괜찮아요. 오늘은 저한테 맡기고 편하게 쉬세요. 작살나네. 우와, 집 좋다. 예, 예쁜 방이네요. 하하. 혼자 살아서 공간이 좀 넉넉한 것뿐입니다. 그런데 다카무라 씨, 하나 물어봐도 될까요? 뭔데요? 전에 병이 있다고 하셨는데 대체 무슨 병이신가요? 기분 나쁘셨다면 사과드릴게요. 우울증이에요. 지금은 항우울, 항우울제를 복용하고 있어요. 연재도 지금은 쉬고 있어요. 아, 그런가요? 좀 더 쉬는 게 좋겠네요. 괴물은 저에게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에키 씨에 대해서도 알고 싶어요. 사에키 씨 병으로 죽은 건가요? 마지막에 보았을 때는 컨디션이 나빠 보이진 않으셨는데요. 이상하다고 생각했었어요. 이모는 자살했어요. 그 집에서. 아, 자, 자살요? 몰랐어요. 왜 자살 같은 걸? 이모는 십 년 전에 저, 결혼해서 그 집에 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아이가 없었습니다만 결혼한 지 오 년 만에 드디어 임신을 했어요. 이모 부부는 정말 기뻐했고요. 하지만 아이를 유산했어요. 이모는 계속 자책했어요. 삼촌은 그런 이모에게 지쳐 집에서 나가버렸어요. 그 무렵부터 이모가 점점 이상해져 갔어요. 항상 감시받고 있다고, 남이 자기를 비난하고 있다고 그런 말들을 하게 되었어요. 이모의 가족은 엄마와 저밖에 없었어요. 이모를 도와줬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어머니는 심한 히스테리를 앓고 있으세요. 처음부터 여동생인 이모를 제가 어렸을 때부터 혐오하고 계셨어요. 어머니는 집에 온 이모를 살인자, 미치광이라고 비난했어요. 다신 오지 말라고 내버려뒀어요. 저는 어머니가 무서워서 보고도 못 본 척했어요. 이모의 괴로움을 알고 있었는데 제가 용기를 내어 이모를 걱정해서 병원이라도 데려갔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날 어머니의 눈을 피해서 그 집으로 갔어요. 이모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 이모는 이 층의 한 방에서 목을 매달았어요. 제가 비명을 지르는 순간 밧줄이 끊어져 이모는 바닥에 떨어졌어요. 어머니는 이 집에 손대는 것을 싫어하셨어요. 이모에 대한 것들을 기억하고 싶지 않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제가 우울증 증세를 보였을 때 어머니는 그 집에서 사는 게 좋겠, 좋겠다고 하셨어요. 미치 강희에게는 잘 어울린다면서. 와, 엄마 왜 이래? 은근 저도 여기서 죽기를 바라고 있는 거겠죠. 와, 엄마 너무한다. 아니, 하, 죄송해요. 불필요한, 불필요한 일까지 말해서. 기분 좋은 이야기는 아니죠? 아니에요. 여러모로 힘드시겠어요. 앞으로는 몸을 아껴주세요. 와, 엄마가... 잠깐 다카무라 씨의 집을 둘러보고 올게요. 여긴 자유롭게 사용해도 좋아요.
이미 늦었으니 먼저 자고. 아, 뭐야. 먼저 자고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자실 거라면 저기 침대에서 자세요. 하지만 그러면 예의에 어긋나잖아요. 소파나 바닥도 괜찮아요. 아니에요. 이런 예쁜 사람을 소파, 소파에서 재운다니. 야, 대단한데 얘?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어, 어쨌든 제가 소파에서 잘 테니 다카무라 씨는 부디 침대에서 자주세요. 그, 그럼 이만. 하긴 이쁘긴 이쁘게 생겼지. 정말 좋은 사람이야, 미우라 씨. 대화를 나눌 때면 마음이 놓여. 뭐 여기서 시작이네요. 일단은 이, 어, 이 번에 저장해두죠. 이 번에. 컴퓨터 하면은 기획서인 것 같다. 예쁜 꽃이 있고요. 정장이 걸려있네요. 작은 가방이 있고. 오, 여기서 난 뭘 하면 되는 거지? 어, 게임 서포트가 있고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신경 쓰인다. 열리지 않는다. 테니스복이다. 테니스를 즐겨하는 걸까? 이제 자자. 침대에서 자는 건 미안하지만. 어, 벌 자네? 오! 푹 자고 있는 모양이네. 다행이다. 그 집도 특별한 점은 없었고 나도 낮잠이나 잘까? 낮잠을 잔다고? 아, 지금 낮이야? 넷째 날이네요. 어, 남자 착하네. 내가 의심했구나. 어, 뭐야? 어! 어? 어? 여긴 내 집? 어째서? 내가 돌아오다니. 그, 그럴 리가. 설마 미우라 씨가? 미우라 씨가 나를 돌려보낸 건가? 싫어. 이런 곳에 일 초도 있기 싫어. 미우라 씨 집으로 도망치자. 아, 뭐야. 왜, 왜 여기, 얘 왜 여기 있지? 아, 나가면 백방이 있을 텐데? 세이브 해야 돼. 오! 싫어. 더 이상 오지 마. 오지 마. 야, 잠시만. 어디 숨어야 되지? 오지 말라고. 사 번.
어? 침대 아래 송 동쪽이요? 동쪽? 아, 제기. 아니, 여기 아니었네. 일 층 동쪽이요? 삼 번. 여기? 여기? 우와! 여기 아니야! 여기요? 거기 말고 우측 상단. 우측 상단? 아, 여기? 그만. 이제 그만해. 난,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난 나쁜 짓 안 했어. 부탁이니까 오지 마. 이제 날 내버려둬. 내버려둬. 쟤는 뭐지? 좀비? 아, 또 여기서 밤을 샜네? 하, 뭐야 이거. 또 아침이네? 정말 잠들 뻔했어. 왜 미우라 씨는 저를 여기로 돌려보내셨나요? 어째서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으셨나요? 아, 이 열쇠. 우물 안에 있던 녀석 잊고 있었어. 일 층 계단 옆에 문이었지? 야, 근데 나 그거 컴퓨터 비밀번호 안 풀었는데 괜찮아요? 나 근데 컴퓨터 비밀번호 안 풀었는데? 아직? 아직 못 푸는 건가? 그래, 이거. 아, 이거 아직 안 풀었는데? 괜찮아요? 아, 진짜요? 그러면 일단 일 층 계단 옆에 문으로 가보죠. 이제 자물쇠가 걸려있는 건 여기밖에 없지. 어, 뭐야? 자, 세이브하고요. 어, 어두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깜깜하고 들어가면 위험하겠지. 어딘가에 손전등이 없을까? 손전등?
손전등 찾아야겠네. 이 층 중앙이에요? 여기? 아, 손전등이네? 이제 지하실로 갈 수 있겠어. 오. 오. 와, 고양이다. 아니네, 강아지네? <laughs> 테디베어가 있고요. 어, 여기 인형방인가봐요. 노란 강아지 인형이다. 불독 같은 얼굴이다. 인형을 모아둔 방이네. 바느질이 덜 끝난 곰, 맞네. 와, 인형 봐. 양도 있고요. 바느질 도구가 들어있다. 예쁜 여자 인형이다. 수작이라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교하다. 곰인형도 있고요. 어, 뭐 양도 있네요. 어, 뭐야? 벽에 글자가 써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사삼육인가? 어디? 아! 이사삼육? 뭐야 이 토끼는? 이상한 디자인의 토끼다. 이사삼육? 병아리 인형도 있네요. 오. 여기서 뭐 가져갈 건 없죠? 예. 이사, 이사삼육? 일단 하나 알았어요. 오케이. 저게 컴퓨터겠죠? 아마. 이사삼육. 이사삼육. 파일이 하나밖에 없어. 일기? 뭐야? 몇 월 며칠, 오늘은 산부인과에 다녀왔다. 의사 선생님이 웃으면서 불임 치료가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말했다. 그리고 임신 이 개월째라고 했다. 너무 기뻐서 일하고 있는 그이에게도 전화를 했다. 그이도 매우 기뻐해 주었다. 나중에 언니에게도 연락해야겠다. 언니 집에 가서 임신 사실을 알렸다. 당연하겠지만 언니는 싫어하는 표정이었다. 돈 많은 남자를 놓치지 않으려고 아이까지 낳는 거냐면서 윽박질렀다. 언제부터 언니는 나를 싫어하게 된 걸까? 분명 아빠, 엄마가 죽은 후로부터였던 것 같다. 난 나를 키워준 언니를 누구보다 고마워하고 있는데. 그러다 쫓겨나서 언니 집에서 나왔다. 미키가 슬금슬금 다가와서는 임신 축하해라고 말해주었다. 요즘은 인형 만들기에 열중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입힐 옷도 미리 만들었다. 빨리 우리 아이를 만나보고 싶다. 만약 우리 아이가 남자아이라면 인형이 필요 없을지도 모르겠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동네 아이들에게 나눠주자. 좀 전부터 태동이 없었다. 말을 걸어도 아이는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 우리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지 못했다. 아이는 그이를 닮은 소년이었다. 장례식을 한 후 화장했다. 그 이와 대화하는 게 무서웠다. 언제 살인자로 구박받을지 무서워서 견딜 수 없다. 언니랑 전화했을 때 언니는 웃고 있었다. 와.
너같이 덜렁대고 뻔뻔한 여자는 애초에 엄마 같은 건 못 됐을 게 당연해. 잘 됐잖아. 언니는 그렇게 말했다. 와. 그이가 집을 나갔다. 나랑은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다. 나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다. 라고 말하면서 나갔다. 이제 나에게 남은 건 이 집뿐이다. 와, 뭔... 이웃들이 내가 살인자라는 소문을 퍼뜨리고 있다. 티비 뉴스에서도 나를 살인자라고 했다. 꿰매고 있던 인형도 그렇게 말했다. 모두가 나를 미워한다. 무섭다. 내 주위엔 나를 미워하는 사람밖에 없다. 모두가 나를 죽이려고 한다. 자물쇠를 걸고 열쇠를 숨겨둬야 안심된다. 언니와 상담도 해봤지만 내가 미치광이라는 말, 대답만 들었다. 미치광이는 죽어야 한다고 말했다. 미키도 나는 죽어야 한다고 말했다. 나도 내가 죽는... 어? 미키도 나는 죽어야 한다고 말했다고? 미키면 주인공인데? 나도 내가 죽는 게 좋을 것 같다. 죽으려고 이 층에서 뛰어내렸다가 다리가 부러졌다. 파란 옷을 입은 놈들에게 끌려가서 하얀 옷을 입은 놈들에게 감금되었다. 드디어 오늘 하얀 건물에서 해방되었다. 기회는 지금뿐이다. 우물쭈물 하다가 또 잡혀버릴 것이다. 밧줄은 분명 창고에 있을 것이다. 이모, 난 죽으라고 한 적 없어. 아무도 그런 말 한 적 없어. 이모.